트럼프 대통령이 윤 대통령을 만날 수도 있다라는 말을 했다. 이게 이제 그 CBS에서 이런 말이 나왔는데요. CBS 뉴스에서 나온 그 기사 내용은 딱 요게 전부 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crack jokes, 그러니까 뭐죠? 너스레를 떨었다? 내지는 뭐 농치기 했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말이겠습니다만. Everyone calls me chaotic. 모든 사람들이 나를 혼란스럽다라고 말하는데 but look at South Korea. 하지만 남한을 봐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한국을 봐라. 한국은 나보다 더 혼란스럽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죠. 진짜 혼란스러운 건 지금 한국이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한국이 혼돈에 빠져 있다라는 걸 알고 있다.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 he said one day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느 날 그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이 기사가 쓰여진 날 그 얘기를 한 게 아닙니다. 그 전에 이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 기사는 18일자 기사입니다. 18일 이전에 이것이 이런 이야기가 나왔다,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이야기고요. He said he'd meet with Korean President 윤석열. 예. 그러니까 그는 윤석열 한국 대통령을 만날 수 있다, 혹은 만날 것이라고 말했다는 거죠. If they ever stop impeaching him. 만약에 그들이 그를, 예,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는 걸 멈추면, 예. 만약에 그들이 정말 탄핵하는 걸 멈춘다면 그러면 내가 윤석열 대통령을 만날 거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근데 이 얘기를 가지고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하는 해석이 좀 다 지각각으로 나오는 것을 저희가 보았습니다. 자, 이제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자면요. 첫째는 이 CBS 뉴스의 이 기사 원본 기사를 처음부터 딱 보면은요. 어떤 내용이냐 하면 취임식을 준비하느라고 정신없이 바쁜 마라라고 이 내부의 모습을 스케치한 그런 기사입니다. 다들 막 정신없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이야기들입니다. 그런데 어수선하다는 거죠. 어수선하다. 그런데 외국에서부터 엄청나게 많은 전화들이 오고 있다. 트럼프하고 연결 좀 해보려고. 네. 그 이야기를 하면서 요 얘기가 나옵니다. 외국에서 엄청나게 많은 연락들이, 외국 정상들로부터 엄청나게 많은 연락들이 오는데, 그런데 이 트럼프의 스태프들이 그걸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는 것 같다라는 그런 식의 말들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무슨 얘기냐면 마라라고에서 취임식을 준비하고 있는 트럼프 진영의 트럼프 팀 사람들이 지금 되게 혼란스럽다, chaotic하다라는 거죠. 혼란스럽다라는 표현을 앞에다가 쫙 해놓고 난 다음에 이 말을 쓴 겁니다. 예. 아니, 난 뭐 내가 혼란스럽다고 그러는데 예, 한국 봐, 뭐 이렇게 이야기했다라. 예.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이 기자 입장에서는 트럼프를 결코 좋은 사람으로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이 기사를 쓴 이 제이콥스라는 기자가 트럼프에 대해서 쓴 기사들을 쭉 보시면은 아실 수가 있는데요. 대체로 트럼프를 비판하거나 비아냥거리거나 비꼬는 그러한 기사들이 대부분입니다. 이 기사를 쓴 제이콥스라는 기자가. 그렇다 보니까 이 내용도 전체적으로는 뭐 대통령 취임식 준비하는데 왜 이렇게 막 혼란스럽고 정신들 없고 이렇게 어수선해? 라는 논조로 그냥 쭉 쓴 거고 그냥 일기 쓰듯이 그냥 쭉 쓴 건데 거기에 하필이면 요 문장이 들어갔던 거고요. 하지만 이것도 그날 있었던 이야기가 아니라 그 전에 있었던 일을 가지고 얘기한 거다. 이건 대통령이 구속되기 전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예, 대통령이 구속된 이후에는 입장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바꿔서 이야기하면 여기 보면은 they ever stop impeaching him이라는 게 만약에 they라는 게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될 수가 있죠. 그들이라는 게 도대체 누굴 얘기하는 거냐? 더불어민주당 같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려는 국회 세력을 얘기하는 건가? 국회 야당 세력을 얘기하는 건가? 아니면 이게 대한민국 국민들을 얘기하는 건가? 대한민국 국민들이 지금 탄핵을 멈추게 한다면, 예, 뭐 이렇게 얘기한 건가? 아니면은 국회가 탄핵을 지금 멈춘다면 이렇게 얘기한 건가? 뭐 이거에 따라서 they를 뭐로 해석하냐에 따라서 의미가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겠죠. 근데 사실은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예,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clears throat> 이 기자가 이 글을 썼을 때의 의도는 뭐냐 하면 관심 없다입니다. 관심 없다. 대한민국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면 당연히 트럼프 대통령이 탄핵당한 대통령을 만나야 될 이유가 없죠. 있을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대한민국 대통령이 탄핵 시도에 들어갔는데 하지만 탄핵되지 않았다. 다시 대통령이 됐다. 그러면 트럼프가 만나야죠. 둘도 없는 우방국이고 동맹국가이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에 있는 국가이기 때문에 당연히 한국 대통령 만나야죠. 트럼프한테는 필요한 나라입니다. 한국이란 나라가. 그러니까 이 말은 하나마나 한 말입니다. 그죠? 대통령 탄핵 당하면 만날 필요 없는 당연한 거고 탄핵 안 당하면 그럼 만나야지. 이 말은 뭐 개나 소나 다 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 이야기. 근데 왜 이걸 여기다 써놨느냐? 기자가 쓰고자 하는 이야기는 트럼프는 한국에 관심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겁니다. 예. 이 말의 표현은 그런 의미로 쓴 말입니다. 관심 없다는 거죠. 야, 나보다 더 혼란스러운 한국, 아우, 골치 아파. 그리고 뭐 대통령 탄핵되면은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탄핵 안 되면 뭐 만나면 되지. 아주 가볍게 생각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쓴 글입니다. 이 글이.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기자는 계속해서 트럼프에 대해서 안 좋게 글을 써왔던 기자입니다. 그러니까 트럼프를 정상적인 대통령감으로 생각하지 않는 사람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 자체에 대해서는 전체적으로 별 의미가 없다. 아무런 의미가 없다. 신경 쓸 가치조차도 없다. 근데 이거 가지고 여기 이런저런 해석을 하면서 혹시나 혹시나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확실한 거는 트럼프는 <clears throat> 부정선거 잊지 않았습니다. 부정선거에 대해서 깊은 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한 잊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밝혀낼 것으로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생각해 보십시오. 작년에도 부정선거 걔네들이 try 했는데 근데 9시 2분 되니까 갑자기 멈췄어. 왜 멈췄는지 난 몰라. 그런데 걔네들 작년에도 부정선거 하려고 try 했었어. 이게 오늘 트럼프가 한 말이거든요. 잘 더듬어 보면 트럼프는 어떻게 해서든 부정선거 문제에 대해서 바로 잡을 노력을 할 겁니다. 근데 이 부정선거가 국내의 세력만 아니라 해외의 세력들이 영향을 주었다라는 각종 증거들이 이미 있습니다. 한국에서 비행기 띄웠던 거, 대만이나 중국에서 가짜 투표용지 만들었던 거, 여러 가지 증거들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지금 이 부정선거 문제를 바로잡는 데 있어서 국제 공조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좀 지켜봐야 되겠죠. 이 국제 공조, 그래서 이것을 결국은 중국을 향해서 중국이 외국에 간섭하지 못하게 하는, 외국 내정에 개입하지 못하게 하려는 압박 카드로 이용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저희가 한 가지 좀 염려되는 부분은 지금 뭐 한국에서 부정선거와 관련해 가지고 중국인들을 체포했니 어쩌니 하는 이러한 기사들이 나와 있었는데, 이러한 것을 가지고 트럼프가 그냥 중국하고 담판 짓는 카드로만 사용하고 한국에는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고 그냥 중국 압박용으로만 쓰고 말 것인가, 아니면 중국 압박용으로 사용을 하기는 하되 한국에도 어느 정도 영향을 줄 수 있는 무언가 조치를 취할 것인가. 저는 이제 그게 궁금한 상황이었고요. 저희 방송에 출연했던 유진철 후보의 이야기는 둘 다 할 것이다. 둘 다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중국에 대한 압박도 하면서 한국에도 무엇인가 영향을 주는 조치를 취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바꿔서 이야기하면 뭐냐면요. 지금 스카이데일리에서 보도했던 그 내용이 아주 허튼 거짓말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하도 지금 그 보도가 나가고 난 다음에 부정선거에 대해서 아주 민감한 오만 가지 사람들이 별 반발을 다 벌려가지고 자꾸 입을 틀어막으려고 하니까 참 뭐라고 말하기가 어렵습니다만은, 그런데 아주 허튼 거짓말은 아닌 것이다라는 이야기 좀 기다려 보시자고요. 어디까지가 사실인지, 그리고 무엇이 밝혀질 내용이고 무엇이 트럼프가 앞으로 한국에 대해서 어떤 조치를 취하게 될지 저희가 봐야 되겠다. 트럼프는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강한 미국 만들겠다라고 했고 경제적으로도 아주 튼튼한 부요로운 미국을 만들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미국이 강해지기 위해서 꼭 필요한 군사시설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군함이거든요. 군함. 근데 군함 제조 능력이 지금 제대로 된 한국밖에 없습니다. 솔직히 지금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 데가. 처음부터 윤석열 대통령하고 트럼프 대통령하고 당선되자마자 전화했을 때 조선업 얘기를 했던 걸 저희가 기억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한국하고의 관계를 빨리 서둘러서 진전시켜 나가야, 그래야 본인의 아젠다도 이뤄낼 수 있는 겁니다. 지금 탄핵이 될 거 안 될 거 몇 달씩 기다려주고 여유 부릴 그럴 시간이 사실 없습니다. 따지고 보면. 그래서 결국은 조만간에 무엇인가 조치가 나올 것이다. 그 조치라는 것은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트럼프가 성명을 발표해가지고 한국의 윤석열 대통령 탄핵하면 안 됩니다, 이런 말을 하는 그런 조치가 나오지는 않을 것이지만, 하지만 분명하게 저희가 얘기해 드릴 수 있는 게 조만간에 한국 대사 발표가 있을 것이다. 누가 주한 미국 대사가 될지 저희는 지금으로서 모릅니다. 그런데 누가 되든 간에 그 인선이 발표되는 순간 저희가 눈치를 챌 수 있을 것이다. 예. 야, 이런 메시지를 전하려고 이 사람을 보내는구나 라고 저희가 눈치를 챌 수 있을 것이다. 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